예, 반갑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우리 여 까만 하우스 세간텐 주인장이 오늘 이 좀 오늘 며칠입니까? 십일월 토요일이네, 이십팔 일이네요. 이십팔 일인데 날이 여기는 얼었습니다. 얼어서 예, 뭐 밭에 다 못 따고 나면 요거 요거 구기자 이름을 아침에 내가 양석을 한번 한번 해볼랍니다. 컵라면 하나 먹으면서 요놈을 좀 엮고, 아, 아주 몇 개 남았네. 엮고 또 저, 저 오가피 그 물하고 그거다 컵라면 좀 끓이가, 컵라면이 별로 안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몸에 우리가 인스턴트라고. 근데 그거를 이거 보완을 하려고 하면 일마를 좀 넣어보면 내 느낌에는 좀 괜찮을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들어서, 아이고, 야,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. 이래. 이 지금 흙을 좀 부드러운 흙을, 여기 지금 도로 공사를 하거든요. 여기서 부드러운 흙을 좀 올려 가지고 이놈을 갖고 저, 자, 이제 갑니다. 이제 나무를 좀 옮겨 심어짓고, 저번에 일전 한번 올렸죠. 요, 요 지금 요 수세미 안 있습니까? 이 수세미, 임마 이거. 요거는 수세미, 요거 내년에 지금 꽃씨를 받아가 여기, 여기 수세미입니다. 요 물도 묻고 하는 수세미. 정말 이제 곧 양석과 저 씨를 받아가 한, 요, 요거는 뭐냐면, 요 나무 이 꽃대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우리 산에 어디가 붙노? 안 보이노? 아, 여기 있는 여기 취나물입니다. 취나물. 산에 취나물이고. 아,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다 정리가 다 안 됐는데, 이거 지금 이 돌을 다 꼭 돌을 걷어내야 되겠습니까? 이 호도, 호도나무 이 가지도 좀 전지를 해야 되고, 돌을 걷어내야 되겠습니까? 위에 그거를 치워야 되겠습니까? 흙을 쳐야 되겠습니까? 부드러운 흙. 요 지금 내 다 요 흙이 표가 나죠? 요 지금 오늘 내요 부드러운 흙을 요 여기가 좀 더 싹 골아가 요 뭐 할 거냐? 편백나무 요 밑에 튤립 내가 씨앗이 좀 있습니다. 튤립, 튤립 씨앗, 튤립 뿌리. 뿌리가 여 양파망에 있죠. 임마 이거 이거를 저 이제 튤립을 좀 꼽아놓고 오늘 일정을 그 할 낀데, 이거 지금 내가 물을 받아놨는데 보이소? 얼음이 얼었죠. 오, 두껍게 얼었잖아요. 그죠? 이, 그, 김해 내, 내륙하고는 뭐냐면 온도가 한 한 삼, 사 도 차이 나죠. 그래서 이제 요 내 양식이 요 있습니다. 세간텐 주인장 양, 양식이 요다가 요 놈을 넣고 햇반은 렌지에서, 렌지 있죠. 렌지에서 술잔 안 보이도 되는데 술잔이 보이네. 요, 여기 요가 별면데 요 여기 이제 내가 차끼리 먹이고 렌지 넣고 해서 해야죠. 가만히 있어 봅시다. 아, 일단 내가 식사를 하면서 할래 했더만은 일단 자스 모만 가만히 있어요. 아마 일마를 돌려야 되잖아. 전환이 아, 안 되네. 아, 이건 일단 촬영은 끝내고 다음 파스 합시다. 예. 일단 다들 식사는 다, 다 자식겠네, 이 시간 같으면. 하여튼 뭐 농막을 어째 농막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는 이게 재미입니다. 뭐 컵라면 하나도 재미고 내 몸에는 안 좋다 하지만은 또 뭐 이런 게 있다 하고 또 다들 아, 이는 약간 정신이 <laughs> 약간 정상이 아니구나 한 놈들도 저래 사는데 또 뭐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을 가지고 한번 농막에서 마지막 일생을 한번 보내보십시오. 예.